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 듣는 생톡. 오늘은 서울시의회 임만균 환경수자원위원장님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의회 환경수자원위원장 임만균입니다.
위원장님, 짧게 이렇게 인사를 전해주셨는데 오늘 제가 처음 뵌 소감이 속눈썹이 제가 본 분 중에 제일 긴 것 같아요.
네. 예.
눈이 너무 예쁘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선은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환경수자원위원회 하면 감이 좀 올 것도 같은데 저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저희 상임위에 대해서 소개 먼저 부탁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희 환경수자원위원회는 천만 시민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 서울시 환경시책들이 제대로 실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관련 예산들은 제대로 집행되고 있는지 관리 감독하는 상임위원회입니다.
네.
상임위 소관 업무로는 정원도시국, 기후환경본부, 서울에너지공사, 서울아리스본부, 서울대공원 등을 관장 부서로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서의 주요 업무는 기후, 환경, 토양 등 폐기물과 재활용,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등 미래지향적인 부분까지 함께 관할하고 있습니다. 예.
안 그래도 요새 진짜 많은 분들이 환경에 관심이 높잖아요.
네.
봄이다 보니까 미세먼지도 너무 심하고 수질오염도 신경을 쓰고 계신데 그런 다양한 서울시의 환경을 우리 위원장님이 책임지고 계신 거네요.
예, 저희 상임위에서 책임지고 있습니다. 예.
저 잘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위원장님, 저희 환경수자원위원회를 넘어서 소관하고 계신 지역구가 관악구시죠?
예, 맞습니다.
제가 최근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 관악구가 서울시 자치구 중에 예산이 가장 많이 늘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맞나요?
예, 제가 상임위원장으로 있다 보니까 또 예산이 많이 늘었습니다.
네.
늘었고 서울시에서 5분 거리 정원도시 서울을 목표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관악구도 마찬가지로 관악산이라는 천혜의 자연 환경이 있습니다. 그 관악산을 이용해서 우리 관악 주민들이 어떻게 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환경을 조성할까라는 고민 끝에 서울시 시책과도 잘 부합하고 해서 약 210억 원의 환경 수자원 상임위 예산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오. 정원도시 서울, 혹시 그 관악산 자연휴양림도 연계된 작업일까요?
산림청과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 단계고, 산림청 협의가 끝나면은 이제 서울시와 함께 진행을 할 건데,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 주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정원이나 공원, 그리고 안전과 관련된 공원 내 CCTV 개선, 산지 예방 예산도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네. 관악구 주민들을 위해서 위원장님이 끌어오신 예산으로 더 살기 좋은 관악을 만드시겠다는 의미 같아요.
예.
근데 위원장님, 이 정원도시를 완성하기까지 제일 중요한 연결이라는 목표가 남았다고 했는데 이건 어떤 의미예요?
예. 관악구는 경기도와 서울을 잇는 관문도시입니다.
네.
또 그 주위에 관악산이 넓게 펼쳐져 있고, 그래서 이 관악산을 시축으로 해서 관악산 줄기 줄기마다 가꾸고 또 우리 관악 지역 안에서의 정원 도시를 만들고 도림천과 연계해서 산과 하천 그리고 도시까지 연결되는 정원을 만들어 우리 관악이 시발점이 돼서 서울 25개 자치구로 연결하는 목표가 제 계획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연결이라는 키워드를 잡아주셨군요.
네.
저희가 또 좋은 소식도 들었는데 이 관악구 보라매 공원에서 서울시 국제정원 박람회 올해 열리는 거 맞나요?
네. 예, 맞습니다. 작년에 뚝섬에서 약 780만 명의 인파가 다녀갔습니다.
네.
그게 이번에는 서남권인 보라매 공원에서 열리는데, 서남권은 60년대, 80년대까지 제조업의 중심지로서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어왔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 서남권에 속한 관악, 동작, 구로, 영등포 주변이 많이 낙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원 박람회를 계기로 이 서남권이 숨쉬기 좋은 도시, 쾌적한 도시로 거듭나기를 소망하는 바람입니다. 예.
780만 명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보라매 공원 또 접근성이 좋으니까 더 많은 분들이 놀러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거 보는 또 시청자분들 많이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꼭 와주십시오.
<laughs> 네.
예.
그러면은 다음 질문 넘어가서 지역 구민들이 많이들 기다리고 있는 소식도 있어요.
예.
난곡 경전철 개통. 저도 오래전부터 계속 들었던 것 같은데 현재 진척 상황 어떤가요?
예. 자치구나 모든 도시의 발전은 주거, 교통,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중에서 하나도 빠지면 안 되는데, 특히 교통은 주거나 교육의 인프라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네.
그래서 난곡선은 한 20년 넘게 모든 정치인들의 공약이었습니다.
네.
지난번 대통령도 그랬고 서울시장도 그랬고 다 공약을 했는데 아직 착공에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안타깝고, 또 지역 주민들은 정치권에서 공약만 하고 막상 진척이 안 되다 보니까 정치인들에 대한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상황입니다.
네.
이런 불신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재선 서울시의원인데 초선 때부터 어떻게든 성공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2021년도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까지 선정을 시켰습니다.
네.
근데 마지막에 경제성이 여러 측면에서 높지가 않다 보니까 통과될 확률이 높지 않았습니다. 예타를 계속 진행할 경우 탈락할 가능성이 커서 우선은 철회를 하고 사업 계획을 변경을 해서 BC를 높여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시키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 주민들의 선출로 된 서울시의원으로서 난곡선은 끝까지 꼭 통과시키도록 최선을 노력을 하겠다는 마음이고 정말 저 개인적으로도 절실하고 진심으로 꼭 통과시키기 위해 노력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쵸. 저희 교통이 실생활과 정말 밀접한 분야잖아요.
네.
우리 임만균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니까 조만간 좋은 소식 들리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친환경 녹색 도시, 사실 말은 쉬운데 어떻게 해야 될지 실천 방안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위원장님은 어떤 분야에 가장 집중하고 계세요?
친환경 녹색 도시는 탄소 중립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죠. 우리 서울시 같은 경우 건물에서 68% 정도의 탄소 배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건물에서의 탄소 배출을 낮추고 또 기타 운송이라든가 폐기물 이런 부분까지 함께 탄소 저감을 시킴과 동시에 친환경 녹색 도시의 한 축인 또 다른 공원이나 녹지 확충을 통해서 양쪽이 같이 함께 갈 때 진정한 친환경 녹색 도시 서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금방 또 저희가 더 좋은 공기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오늘 임만균 위원장님과 많은 얘기 나눠봤는데 우리 마지막에 임만균 위원장님이 가지고 있는 지금 의정 아이콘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걸까요?
저는 시민과의 소통을 의정 아이콘으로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의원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집행부 의지대로 집행부 뜻대로만 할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결국은 우리 시민을 위한 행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문제의 근본은 시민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현장에 가서 시민들과 소통을 하고 시민들의 의견이 우리 서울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시민들의 대표기관인 서울시 의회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우리 위원장님, 서울시민 그리고 지역 관악구민들을 생각하는 마음 오늘 듬뿍 느껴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면서 우리 시민분들께 메시지 한 말씀 남겨볼까요?
예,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악주민 여러분, 재선 서울시의원으로서 선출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서울시의원으로 의정 활동하는 기간 동안 우리 시민들을 위한 성과내는 정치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